주세요. 주세요.
그 위에 파스타집이 있었어.
아, 드세요, 빨리.
같기도 하지. 지금 없지? 거기서 맨날 먹는 메뉴 기억나. 닭가슴살 크림 스파게티. 그리고 그거만 먹었어.
길 셀 수도 있으니까요. 조심해 주세요.
와이야.
뭔가 이렇게 서로 치는 건 없었는데 좀 의견 차이도 좀 있긴 하고 그래서 좀 헤어졌어. 아 빨리 알천이 좀 알천아리 좀 빼봐봐.
브이로그. 왕. 크기 비교해주세요. 핸드폰을 갖다 대줘, 옆에다. 시간이 가고 있어요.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왕.
제 손 등장하나요?
그렇다고 합니다. 체온을 측정해주세요.
찍으니까 찍을 필요가 없어.
제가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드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야. 근데 이 학교 그
드세요. 드세요. 누가 좀 드셔주세요. 제발 드셔주세요. 드세요. 아.
음식 사진 잘못 찍으면 소희한테 혼난다고. 나 팔목 튼실하단 말이야. 찍지 마.
안 나와요?
어? 안에 진짜 먹물 있어. 이거 먹고 못 웃겠네?
앞니 드러내고 웃는 거 금지.
진짜 솔깃해. 소희, 그래서 오늘의 일정이 어떻게 돼?
아니,
치워드릴까요?
아니요, 가져가세요. 가져가시라고요. 가져가세요.
아, 이거 치워드리는 게 아니에요?
취향은 아직 안 갔다 나.
아니 내 핸드폰을 내 아이
가면 오늘 올라오고.
핸드폰.
핸드폰 치워요?
아니, 핸드폰 여기 있다고 놓고.
아니 내 핸드폰 말고 제 에어팟이 아이폰.
왜 이렇게 수줍어하세요? 얼굴 안 나와요, 선생님. 무슨 일? 무슨 일?
무슨 영화? 그러면 게임 할 준비 됐나요? 안 씻었어 근데? 땀 안 흘렸어?
뭐라고요?
응, 얼른 들어와.
아씨.
절단 낼 뻔했네. 포도를. 자, 포도가 4근에 10,000원입니다. 4근에 10,000원. 자, 포도, 자, 4근에 10,000원.
자, 얼른 얼른 오세요.
네. 지금부터 맥박 측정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학생간호사 하수입니다. 맞으신가요?
네.
지금부터 맥박 측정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생간호사 하수입니다. 맞으신가요?
네.
지금부터 맥박 측정해드리겠습니다. 응, 맵다. Post operative. Anemia. Anemia. 두통. Anemia. 제네시스가 차만 있는 게 아니에요. 놀랍지? Hemolysis 용혈. 피가 깨졌어. 어. Hepatomegaly. 아, 진짜 건조하다. 잠깐만 껐다가 꺼줄래? 꺼달라고. 너무 건조한데. 얘기해도 돼? 내가 얘기할게.
버거킹에 왔어요.
쌩얼 소리.
짜란.
오케이, 오케이. 할 만큼 했다, 진짜. 너 생일 선물이야.
조용히 해.
응? 안 돼. 그럼 세게 눌러도 돼?
미쳤냐.
솔직히 하나만 해.
조용히 해. 셋 중에 하나야.
셋 중에 하나만 해, 그럼. 응? 지금 보면은 엄청 삐뚤삐뚤한데 멀리서 보면 엄청 잘 돼 있는 거 뭔 느낌인지 알지? 이해했어? 지렸다. 에? 개잘했어.
시간을 해줘야지 자취하면 어떡해.
응?
시간을 해야지 다칠하면 어떡해.
시간? 시간이 뭐야?
응. 이거 시간이잖아.
아, 내가 시간 표시를 하라고?
응. 노잼 브이로그가 될 것 같은데.
진짜.